평안하십니까? 오늘은 민수기 14장 가데스 바네의 반역 사건과 이로 말미암아 38년간 방랑의 시작에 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1절에서 10절입니다. 13장의 부정적인 보고와 부정적인 평가를 내린 10명으로 인해서 온 백성이 밤새 통곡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차라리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죽는 것이 아니냐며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밤새 통곡을 합니다. 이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닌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 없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오히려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고 합니다. 11절에서 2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을 내가 멸하고 너를 통해서 큰 나라를 만들어 주겠다. 그렇지만 모세는 거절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줄 아는데 이 백성들을 이 광야에서 죽여버리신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것 아니냐, 이렇게 소문이 날 텐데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주의 크신 사랑으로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은 자들은 조상에게 맹세한 땅에 땅을 결단코 볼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랐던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 땅으로 인도하시겠다고 하십니다. 26절에서 38절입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할 텐데 20세 이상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이 광야에서 40년간 방황하다가 죽을 것이다. 그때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마치자 악평하던 자들은 재앙으로 죽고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아남았습니다. 39절에서 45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늦게 후회하고 올라가겠다고 합니다. 모세는 이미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니 올라가지 말라, 소용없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 말을 무시하고 올라갑니다. 이들이 회개한 것이 아니라 후회했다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했느냐? 회개라는 것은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자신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방향을 바꾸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습니다. 믿음도 없었습니다. 모세가 말려도 듣지 않았습니다. 자기들 생각대로 행동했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들만 올라갔습니다. 그랬다가 아말렉 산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들에 의해서 패배하고 저들은 도망가게 됩니다. 왜 사람들은 부정적인 것에 더 마음을 빼앗길까요? 자기를 지키려는 방어 본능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내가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기 때문에 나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나를 지키려고 노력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생각할 이유가 없죠. 왜? 하나님이 하시는 걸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믿음과 불신의 차이입니다. 시편 127편 1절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있음도 헛되도다. 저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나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을 때 하나님이 집을 세우는 것이고 하나님이 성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 직장, 사업장, 이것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 따라서 마음의 불평이나 원망을 하지 말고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